안녕하세요, 승준아빠입니다. 오늘은 이 박쥐나무 촬영하려고 나왔습니다. 박쥐나무 잎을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잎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잎을 자세히 보면 좀 박쥐를 닮았죠. 예, 이 박쥐나무는 잎의 생김새가 날아다니는 박쥐와 흡사해 이름이 붙여졌다고 합니다. 시골에서는 박쥐나무 잎을 난막잎이라고 하는데요. 어린 잎을 다져서 우려낸 다음 나물로 먹거나 소금물에 삭혔다가 장아찌로 먹는다고 합니다. 이 박쥐나무는 이 박쥐나무과 낙엽 관목으로 우리나라가 원산지이며 숲속의 돌이 많은 곳에서 서식하고 있습니다. 이쪽도 돌이 좀 많네요. 이 높이는 3m 가량이며 수피는 검은빛을 띤 자주색으로 줄기는 여러 개가 밑에서 올라와 수형을 만드는 것이 특징입니다. 생약명은 과목이고요. 성질은 따뜻하고 맛은 매우며 독이 있습니다. 중약대사전에 따르면 이 박쥐나무는 풍사를 몰아내고 경락을 통하게 하며 어혈을 없애고 진통하는 효능이 있으며 또한 마취 및 근육 이완 작용을 한다. 풍수성 통증, 반신불수, 심력세갈, 요통, 타박상을 낫게 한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약리작용에서는 피임작용과 근육의 이완 및 진통작용이 밝혀졌습니다. 상당히 효능이 많은 나무예요.
박쥐나무에 대한 자료를 찾다가 놀랄만한 내용을 찾았는데요. 임상실험이나 실험 연구에 따르면 박쥐나무에는 뚜렷한 횡문근 이완작용과 상당한 진통작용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침마취 및 중초약 마취를 사용하여 외과 수술을 했을 때 근육의 이완이 충분치 않을 경우 박쥐나무를 쓴 결과 근육이 비교적 만족할 만큼 이완되어 수술이 순조롭게 진행되었습니다. 박쥐나무를 복부외과, 접골과, 소아외과, 산부인과, 비뇨기과 등의 수술을 약 900명에게 응용하였는데 근육 이완의 성공률이 무려 97.8%였습니다. 그 가운데서 이 환자의 최고 연령은 63세이고 최저 연령은 생후 15일이었습니다. 우리 약국에 가면은 이 근육이 빡빡할 때 근육 이완제 먹잖아요. 이 박쥐나무가 그런 근육 이완에 아주 뛰어난 효과를 가지고 있네요. 박쥐나무는 마취작용도 상당히 강한데요. 박쥐나무를 마취제로 하여 부인과의 수술, 불임수술이나 자궁 완전 절제, 자궁 외 임시수술, 난소 낭종 절제 등을 111명에게 행한 결과 총 유효율이 96.4%였습니다. 또 다른 임상보고에서는 만성 류마티스성 관절 환자에게 주사액이나 시럽 및 팅크제를 써서 류마티스성 관절염을 치료한 62명 가운데서 임상 치유, 그러니까 관절통이 사라지고 반년 이내에 재발하지 않은 경우가 11명, 효뇨, 관절통이 현저하게 줄어든 경우 18명, 호전, 관절통이 줄어든 경우 24명, 무효가 9명이었습니다. 독이 있는 만큼 약성도 아주 강한 것 같네요.
사용 방법도 알아보겠습니다. 이 박쥐나무는 말린 것을 기준으로 수염 뿌리는 한 번에 0.7에서 1.5g을 달여서 복용하고 뿌리는 1g에서 2g을 달여서 복용합니다. 외용제로 사용할 때는 진하게 달여서 씻어주면 됩니다. 이런 박쥐나무는 독성이 있기 때문에 너무 많이 먹거나 오랫동안 먹지 말아야 하고, 복용 중에 피로감이나 권태감이 나타날 때는 즉시 중단해야 합니다. 이 박쥐나무 부작용 증상으로는 오심, 구토, 현기증 등이 나타나는데 아트로핀을 주사하면 바로 사라진다고 합니다. 특히 임산부는 먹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이상 박쥐나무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통증에 아주 좋은 약나무네요. 예, 그래도 이 독이 있으니 또 잘 아시는 분들이나 전문가와 상담을 쓰시는 것이 더 좋겠죠. 저희는 더 좋은 정보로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